현재 넷플릭스 드라마들 중에 가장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건 단연코 기생수 더 그레이일 것입니다. 만약 기생생물이 한국에 떨어졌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라는 기발한 상상에서 출발한 이 드라마는 원작의 오리지널 스토리를 차용하면서도 전혀 다른 스타일의 색다른 세계관을 만들어내 전 세계 시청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죠. 그 결과 현재까지 넷플릭스 전 세계 랭킹 1위를 차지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이 영화에 출연한 한 일본 배우의 발언으로 인해 양국의 촬영 현장의 차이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급기야 일각에서는 이것이 지금 한국에서 좋은 드라마들이 쏟아져 나오는 비결이라는 분석과 함께 일본 내에서는 한탄 섞인 목소리까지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무슨 일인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한국이 만든 넷플릭스 시리즈물이 또 한 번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공개와 동시에 전 세계 1위를 차지해버린 기생수 더 그레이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이 영화를 본 한국 시청자들 사이에선 논란이 된 장면이 있었죠. 바로 마지막 화에서 원작 주인공인 이즈미 시니치 역으로 출연한 스다 마사키 때문인데요. 과거 그가 한 발언이 혐한 논란에 휩싸인 게 화근이었습니다. 그는 지난 2022년 한 방송에 출연해 한국 드라마와 일본 드라마의 차이점을 묻는 질문에 한국 배우들이 제대로 러브스토리 연기를 하는 게 대단하다고 생각했다. 30대 중반이나 된 배우들이 최선을 다해서 로맨스 연기를 하더라. 제대로 나르시시스트가 돼서 연기한다라고 답한 적이 있었는데요. 마치 자신보다 한참 연기 경력이 많은 한국 중년 연기자들이 몸에 맞지도 않는 오글거리는 멜로 연기를 한다는 식으로 돌려깐 이 발언은 당시 한국 드라마를 즐겨보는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큰 논란이 될 정도였죠. 아무튼 이런 발언을 한 전적이 있는 배우를 기용했다는 사실에 논란이 일자 연상호 감독은 스다 마사키는 오히려 한국을 좋아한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의혹을 부인했는데요. 실제로 이 발언이 있기 전까지의 스다 마사키의 행보를 찾아보면 그는 혐한보다는 오히려 한국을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에 가까웠습니다. 그는 전부터 한국의 치맥 문화와 떡볶이에 대해 관심이 많으며 한국을 좋아한다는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자신이 진행했던 라디오와 인터뷰 등에서는 한국을 종종 언급했었고 7만 엔이 있으면 뭘 할 거냐는 질문에 한국에 가고 싶다고 답한 내용이 발굴되기도 했죠. 이쯤 되니 국내에서도 혐한이 아니라 그냥 잘나가는 한국 드라마에 대한 질투 아니냐는 반응으로 바뀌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직접 한국의 촬영장을 경험한 스다 마사키는 양국의 차이를 더욱 절감한 듯했습니다. 12일 넷플릭스 재팬은 공식 채널을 통해 기생수 더 그레이에 깜짝 출연한 스다 마사키의 인터뷰를 공개했는데요. 그는 연상호 감독이 구축한 현장 시스템에 감동했다. CG 촬영이 많은 현장이었기에 촬영 전 애니메이션을 통해 이미지 영상을 보여주고 촬영 후 바로 합성 부분을 확인했다. 지금 유행하는 한국 드라마가 만들어지는 방법을 직접 봤다며 감탄했습니다. 특히 그는 연상호 감독님의 작품 지옥을 봤었기 때문에 감독님 작품에 출연할 수 있다는 것에 기쁨과 놀라움을 느꼈다고 말해 평소 한국 작품도 열심히 챙겨보고 있음을 밝혔는데요.
자신이 과거 했던 발언과는 달리 사실 한국 콘텐츠들을 예의주시하고 있었고 이번 기회에 한국의 촬영 현장을 짧게나마 경험하고 나자 예상보다 더욱 체계가 잘 잡혀있는 현장에 감탄한 듯 했죠. 그런데 한국판 기생수에 놀란 건 스다 마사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기생수의 원작자 이와아키 히토시 역시 한국판 기생수를 보고 깜짝 놀란 감상을 전했는데요. 그 이유는 일본에서 만화 원작을 가지고 영화나 드라마로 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과 일본은 그 과정에 있어서 차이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이었죠. 이와아키 히토시는 인터뷰를 통해 원작을 굉장히 존중해 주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도 독자적인 발상과 아이디어가 곳곳에서 엿보였고 저는 원작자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관객으로서 즐겁게 봤습니다. 에피소드별로 전개도 다이나믹하고 템포도 빨라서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라고 말하며 한국판 기생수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특히 그가 맨 처음 얘기한 원작을 굉장히 존중해준다는 대목이 무척 눈에 띕니다. 그냥 원작자로서 리메이크 작품에게 보내는 인사치레 아닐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한국과 일본의 경우 상상 그 이상으로 차이가 심각하다는데요. 아까도 잠깐 언급했다시피 최근 일본에서는 일본 드라마 제작자들 대부분은 더 이상 순수 창작물을 만드는 것을 포기하고 이미 나와 있는 만화를 전부 드라마로 만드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원작자의 의견을 무시한 채 전혀 다른 작품이 나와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 정도가 얼마나 심하냐면 불과 얼마 전 만화 원작자가 드라마 제작사와 갈등을 겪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올해 1월 28일 많은 여성 만화를 그려낸 아시하라 히나코 작가가 별세했다는 소식이 일본 SNS에 퍼지며 논란이 됐습니다. 문제는 당시 그녀가 수많은 인기 만화를 집필해낸 작가이고 그중 하나인 섹시 타나카 씨는 이미 드라마화까지 되었기에 갑작스런 소식에 더욱 의문이 쏠렸죠. 알고 보니 그녀는 당시 드라마에 대한 좋지 못한 평가가 계속해서 들려오는 바람에 스트레스가 극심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원작의 메시지는 점차 자존감을 회복해내가는 주체적인 여성 캐릭터를 내세워 자존감 낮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이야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지만 막상 드라마에서는 이런 원작자의 의도가 전혀 표현되지 않았죠. 오히려 회차가 거듭될수록 캐릭터가 원작이랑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며 스토리가 산으로 가버렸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런 점을 우려해 원작자가 드라마화하기에 앞서 원작 내용에 충실히 해달라고 몇 번이나 얘기하고 이와 관련해서 계약서도 썼지만 전혀 조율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원작자가 니테레에 항의하기에 이르렀지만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결국 의견을 좁히지 못한 채 원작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선택으로 이어지고 말았는데요.
해당 사건이 있자 여러 일본 만화 작가들은 고인을 추모하며 방송업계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태껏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았을 뿐 그간 방송사가 원작자의 의도를 무시하는 사례가 무척 많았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이런 의견을 낸 사람 중엔 일본 유명 만화가 히가시무라 아키코도 있었는데요. 그녀는 해파리 공주, 패션걸 유카 등의 코믹 순정물로 유명한 일본의 만화가로 작품 중 상당수도 일본 내에서 드라마화된 바 있죠. 특히 일본과 한국 방송국 양쪽 모두 경험한 그녀는 그 차이에 대해 언급하면서 일본의 방송업계도 한국을 따라 배워야 한다는 뉘앙스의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녀는 자신이 만든 나를 기억하나요가 한국에서 드라마화되었을 때 그 차이를 실감했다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한국에서는 각본가 4명이 와서 4시간 동안 꼼짝없이 앉아 이야기를 나눴고 원작에 빽빽한 메모가 붙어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대사 한 줄 한 줄마다 이때 캐릭터의 기분은 어떤 것이었는지 파고들어와 대단하다고 생각했다고 하죠. 그러면서 그녀가 마음대로 해도 돼요라고 했더니 한국의 각본가는 선생님의 세계관, 생각을 확실히 반영하고 싶습니다라며 오히려 자신을 나무랐다고 전했습니다. 즉 한국의 경우 만화를 드라마화함에 있어서 원작자의 뜻을 충분히 존중하고 드라마에 반영하는 점이 일본과의 근본적인 차이점이라고 지적한 것인데요. 끝으로 그녀는 영화나 드라마에 대한 사람이나 시간, 돈을 들이는 방법도 일본과 달랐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시청률을 얻기 위해 먼저 배우를 정하지만 한국의 경우 각본을 먼저 만들고 배우를 정해 나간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런 차이가 결국 오늘날의 양국 콘텐츠의 질적인 격차를 벌린 이유라는 뉘앙스로 인터뷰를 마무리했는데요. 한편 그녀의 발언에 일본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발언하면 반일이다, 재일교포다 하고 논란이 되었겠지만 최근에는 한국의 대단함과 일본의 심각성을 깨달아 다들 받아들이게 되었나 싶네. 좋은 일이야. 한국이 엔터테인먼트 쪽에서는 확실히 더 진지하게 접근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일본은 정말 연예사무소끼리의 싸움이야. 시청률은 포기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 정도로 시청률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건지 어느 쪽이든 망하고 말 거야. 한국 드라마 쪽이 훨씬 재미있으니까 일본과는 현격히 차이가 난다 등등 대부분 오늘날 한국과 일본의 콘텐츠 퀄리티의 차이가 벌어진 데에 대한 한탄 섞인 반응들이 대부분이었죠. 한편 한국 촬영장을 경험한 만화 원작자, 배우들 모두 입모아 말하는 양국 촬영 현장의 차이점을 보고 있으니 이것이 곧 세계를 매료시키는 좋은 작품이 한국에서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비결이자 튼튼한 자양분이 되어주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최근 한국 콘텐츠의 활약이 계속되는 가운데 한국의 우수한 촬영 현장 시스템도 많은 나라들에 도입되어 좋은 선례로 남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